진실과 거짓을 심층적으로 따져보는 팩트체크 K 시간입니다. 이 공항에 대해 누구나 찬성이나 반대의 의견을 가질 수 있겠죠. 하지만 입장이 무엇이든 사실에 입각해 토론하고 그런 숙의 과정을 통해 합의를 이끌어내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공항 논란에서 자주 거론되는 공군 기지설에 대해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김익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분명 팩트체크를 해야 하는 중요한 문제이긴 한데 군사 분야 취재하기 힘든 영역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런데도 이 먼저 이 공항과 관련해 공군 기지설이 나오게 된 그 이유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예, 저도 사실 신공항 논의 때부터 취재한 기자지만 성산으로 입지 결정은 정말 의외였습니다. 왜냐하면 기존 공항을 계속 이용한다고 전제한다면 해안 매립을 통한 제주공항을 확장하거나 또 정석 비행장 또는 알뜨르 비행장을 활용하는 방안, 또 새로 짓는다면 뭐 대정이나 신도 지역일 거라는 게 일반적인 예상이었거든요. 그런데 전격적으로 정부가 성산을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처음엔 그냥 좀 이상하다 정도 싶을 정도였는데 그동안 케이비에스 보도를 꾸준히 보신 시청자들은 이해하시겠지만 이 국토부에서 성산 지역으로 몰아간 정황이 분명히 엿보이거든요. 그렇다면 왜 국토부는 이런 오해까지 받아가며 성산을 원할까? 이제 몇 가지 가설이 나옵니다. 첫째, 이해관계에 따른 결정이라는 건데요. 뭐 농담처럼 하던 가설이죠. 최순실 이른바. 그런데 이제 국정농단 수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이거에 대한 입증만한 증거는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와 비슷한 맥락에서 공항 예정지 주변 대규모 토지주들이 이해관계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설도 있습니다. 이 해석 역시 아직까지는 가설에 그치는 수준입니다. 아, 둘째로는 국토부의 자존심 때문 아니겠냐는 분석도 있습니다. 정부가 이미 결정했는데 주민들이 반대한다고 해서 중단할 수 없다는 이 중앙정부의 자존심, 또 거기에다 사업을 중간에 변경했을 경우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한다는 등의 이유가 될 텐데요. 역시 이것도 입증하기 쉽지 않은 가설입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 가설이 오늘 살펴볼 바로 공군기지와의 연계설입니다.
네, 이 공군 기지와의 연계설. 화제가 된 <laughs> 일곱 시 오늘 제주와 인터뷰를 거절했던 원희룡 지사에게 보냈던 그 질문 가운데 하나이기도 했죠.
예, 그렇습니다. 공군기지 문제는 잊을만 하면 나오는 이슈인데요. 원희룡 지사가 어제 담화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차례 밝혔듯이 공군기지 건설은 자신부터 반대한다. 그리고 민간 공항으로 건설된다는 것은 정부도 확인한 사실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원 지사가 이 년 전 도정 질문에서 답변했던 발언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국방중기계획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수립이 돼가지고 매년 계획을 달성을 못했기 때문에 그 다음 해로 이월되고 이월되고 공군의 어떠한 그런 부대 신설과 어, 공군의 부대 사용을 배제한 채로 순수 민간공항으로 진행하겠다. 그리고 이것을 새로운 대통령과 바로 협의를 해서 확정을 지어서.
여기 나온 새 대통령, 이제 문재인 대통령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
이번에 원지사가 스튜디오에 출연했다면 이 년 전 공언했던 순수 민간 공항임을 문재인 대통령과 협의해서 확정을 지었는지 이걸 묻고 싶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답변을 듣지 못했습니다.
네, 뭐 저희 방송이 아니더라도 확정을 지었다면 어떤 공식적인 발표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뭐 그렇겠죠. 예.
그런데 즉 순수 민간 공항이라는 약속은 어떻게 보면 국토부 수준의 그냥 여전히 발언에 그쳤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번에 제주도에서 나온 보도자료에도 국토부에서 논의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지 이게 뭐 범정부 차원이라든지 청와대라든지 국무총리실이라든지 이런 말은 없습니다. 예, 예, 예.
전혀 없는 거죠. 그런데 원지사 답변 중에 국방 중기 계획이라는 그 언급이 있는데요. 국방 중기 계획, 용어도 어려운데 이게 뭔가요?
근데 공군기지, 제주 공군기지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용어 중에 하나인데요. 국방중기계획이란 국방부가 매년 오 년 단위로 군 전력 증강 계획을 담아서 대통령의 재가를 받는 국가계획을 말합니다. 보통 일구이삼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구이삼 계획이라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까지 오 년 동안 전력 증강 계획을 담는 것이죠. 그러니까 매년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뭐 일구이삼, 이공이사 이런 식으로 불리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계획 이 년 전 연말에 대통령 재가를 받는 것이 관행인데요. 국방부는 이 계획에 근거해서 국회에 예산을 신청하고 사업을 집행합니다. 이 국방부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제주 공군기지 설치를 계획해 왔습니다. 예, 여기에는 전투기 부대를 포함한 계획이죠. 그리고 이 계획이 국방 중기 계획에도 그대로 반영돼 왔습니다. 이게 이천칠 년 계획부터 남부 탐색 구조 부대로 바뀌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네, 아우, 이름도 어렵습니다. 제주 공군기지와 남부 탐색 구조 부대, 뭐 이렇게 이름이 달라진 걸 보니까 아마도 세부 계획도 달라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국방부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군기지는 전투기와 지원기, 그러니까 수송기나 헬기 등을 갖춘 부대지만 남부 탐색 구조 부대는 전투기를 완전히 빼고 지원 기능만을 갖춘 그런 부대를 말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말만 바꾼 거라는 폭로가 나왔죠. 이천칠 년 당시 민주노동당 대통령 예비후보 자격으로 제주를 찾은 고 노회찬 의원이 남부탐색구조 부대에 대해서 이름만 바뀌었을 뿐이다. 실제로는 전투기가 주, 주둔하는 부대라고 주장했습니다. 예산 이천오백억 원, 부지는 활주로를 포함해서 육십만 평, 부속 시설은 백여 동으로 공군기지나 남부탐색구조부대나 똑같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국방부는 해명해야 합니다. 정말로 전투기 수용 능력을 포기했다면 왜 예산과 부지 규모, 시설 규모가 하나도 줄어들지 않은지에 대해 속 시원하게 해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시 국방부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해명을 했나요?
예, 국방부 이천칠 년 얘기인데요. 국방부가 이천칠 년 당시에 공사 년 계획 이전까지는 전투기 대대 배치를 위해서 백칠십오만 평 규모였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공오 년, 공육 년 계획에는 전투기 수용 개념은 유지하긴 했는데 구체적 규모를 정하지 못해서 그냥 육십만 평만 반영했고, 공칠 년 계획 이후부터는 전투기 개념도 삭제해서 이렇게 이어져 왔다, 이런, 이런 주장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 국방부 설명을 믿는다면 제주에 공군기지를 만들긴 하겠지만 전투기를 배치하는 건 아니고 헬기와 뭐 수송기만 배치하는 건가요? 그렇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번 보도를 위해서 이번 공군본부에 공식 질의서를 저희들이 보냈는데요. 공군본부가 이렇게 답변을 해왔습니다. 남부 탐색 구조부대의 위치나 규모, 병력을 결정하지는 않았지만 전투기 배치를 고려하지는 않고 있고 남부 해역에서 탐색 구조 업무를 위해 부대를 창설하고 싶다. 이 답변, 지금까지 공식 답변인데 똑같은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네. 이제 이 공항 얘기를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이 공항과 연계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혹이 나오는 건가요?
이런 의혹은 사실 공군 스스로 만들었다고 보는 게 오히려 맞을 듯 싶습니다. 지금은 국방장관이죠. 정경두 당시 공군 참모총장이 이 년 전 제주를 찾은 자리에서 이 남부 탐색 구조부대 창설을 공식적으로 말했습니다. 당시 공군 본부는 입지를 특정하지는 않았다면서도 제이 공항도 유력 후보지로 공식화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이 공항과 연계해서 사전 교감을 가진 적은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하, 어, 협의를 했거나 한 건 없는데 이제는 하겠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네, 이 발언이 지난 지 이 년이 됐으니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과연 이 발언 이후에 이 년 동안 공군본부가 국토부나 제주도와 얼마나 협의했는지 케이비에스가 질문을 던져봤는데 공군본부는 전혀 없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전혀 없다고 말했나요?
예,
아니, 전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왜 기자들 앞에서 협의하겠다는 발언을 하지도 않을 거면서 이렇게 했을까요? 다 증거까지 남는데요.
그러게 말입니다. 뭐 마음속이야 알 수 있겠습니까만 뭐 지역 여론을 떠보려는 뜻일 수도 있고요. 예, 분명한 건 확실한 건 이겁니다. 공군이 제주공항이나 군 소유 알뜨르 비행장보다 제이 공항을 선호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주공항은 이미 포화 상태이고 알뜨르 비행장의 경우 규모가 너무 작기 때문이죠. 공군본부는 현재 알뜨르 비행장에서도 작전 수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는 있지만 이 수송기가 착륙할 만한 활주로 길이도 나오지 않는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아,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수송기가 착륙하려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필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도 그렇게 답변을 하고 있는데 예, 알뜨르 비행장은 오백 미터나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어, 실제 해군기지 반대 급부로 알뜨르 부지 사용권을 제주도에 넘기겠다 이렇게 국방부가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구 년 넘게 아예 양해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부 탐색구조부대 창설을 위해서 대체 부지를 꼭 제공하라. 이게 국방부와 공군 입장 지금도 확고불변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공군이 제주에 터전을 마련하고 싶다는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그 대안은 현실적으로 성산, 그 제이 공항 입지밖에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이천십오 년 나웅진 당시 국통, 국토부 공항정책과장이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항을 짓는데 삼백삼십만 제곱미터면 가능하지만 앞으로 확장 가능성도 고려해서 부지를 넓게 잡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즉 이 공항 여유분을 백육십오만 제곱미터로 잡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현재 공군이 예상하는 남부 탐색 구조부대 규모와 비슷합니다. 아, 물론 이에 대해서 공군본부는 위치, 규모에 대해서 결정하지 않았다 이렇게 답변해 왔습니다.
이제 이쯤에서 제가 마지막 질문을 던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흐름을 보아하니까 이 공항과 공군기지가 연계됐다라고 의심할 만도 한데요. 그 주장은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사실 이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길게 왔는데 근데 한마디로 결론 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이천칠 년 제주 해군기지 입지 선정을 앞두고 열렸던 티비 토론에서 나온 당시 국방부 간부의 발언부터 들어보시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해군 기지를 또 방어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지 하지 않습니까? 적의 공격으로부터 기지가 있으면 어째 제일의 공격 대상이기 때문에 그럼 자체를 방어를 해야 되는데 해군력만으로 그게 해군 기지가 방어가 됩니까?
해군력만으로 방어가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방어의 핵심은 공군 전력 아닙니까? 이건 이제 예.
그렇습니다. 예.
방어의 핵심이 공군 전력이라는 부분을 인정을 해주셨으니까 그 얘기는 곧 어떤 형태로든 공군력이, 공군기지라는 표현을 싫어하신가? 공군력이 해군기지와 관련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 인정하시죠? 현 단계는 아니지만.
예, 현대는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답, 질문을 하고 있는 기자가 설마 네. 십이 년 전에 김익태 기자입니까?
예, 제가 젊었을 때 저, 저, 저럴 때도 있었네요. 저도.
<laughs> 네.
이게 십이 년 전 발언인데요. 그 현 단계는 아니지만 언젠가는 공군기지가 들어설 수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와 공군 입장에서 본다면 십이 년 만에 제이 공항이 구체화되면서 절호의 기회를 잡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방부와 공군이 관련 계획을 철회하지 않는 이상 제이 공항과 공군기지가 연계됐다는 주장은 사실에 가깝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 주장이 백 퍼센트 사실이 되기 위해선 이 공항 부지가 왜 꼭 성산이어야 하는지에 대한 명쾌한 답이 나와야 하고 범정부 차원에서, 그러니까 국토부를 벗어나서 범정부 차원에서 이 문제를 논의했는지에 대한 사실관계도 따져봐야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기자들의 후속 취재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팩트체크 K의 김익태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